안녕하세요. 볼만찬 기자들의 만윤진만.
박찬준 기자입니다. 오늘 전술 이야기, 저희가 한 번도 전술 이야기는 안 했던 것 같아요.
네.
전술 이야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현대축구에서 가장 중요한 포지션이라고 불리죠. 바로 풀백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일단 과거 풀백이 어느 정도 위상이었는지는 이 축구인 두 명의 이야기를 좀 들으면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제 유벤투스의 지안루카 비알리니 이런 얘기를 했죠.
레전드죠. 예.
예. 풀백은 윙어가 될 만한 기술력이 없거나 센터백이 될 만큼 강하지 못한 선수가 하는 포지션. 애매한 선수가 하는 거란 뜻이에요. 그리고 리버풀 레전드인 제미 캐러거는 아무도 게리 <laughs> 네빌을 꿈꾸는 선수는 없다고 했어요. 근데 이거 본인도 풀백으로 나섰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풀백 자체를 깎아내는 게 아니고 게리 네빌을 공격하기 위해서 했던 말인데 어떻게 보면 이 풀백을 정의한 게 됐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저희가 실축을 해도 그러잖아요. 풀백 자리가 제일 인기 없어요.
인기 없어.
예.
힘들긴 엄청 힘들고.
그러니까요.
예, 요거 겁나 먹고.
맞아요.
예.
왜냐면 상대 윙어가 거의 에이스인데 걔들을 상대해야 되니까.
<laughs> 맞아.
그래놓고서는 나 못하는데 그 자리에 박아놓고서는 욕만 엄청 하고.
<laughs> 게리 네빌 잘하는 거예요, 축구.
<laughs> 근데 최근 기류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2017년 여름 이적 시장이 아마 바로미터가 될 것 같은데, 당시 맨시티가 카일 워커, 벤자민 멘디, 다닐로 데려오는데 1억 3천만 파운드.
네.
그러니까 공격수 몸값을 쓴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풀백이 귀해지면서 이후에도 이제 리카 에르난데스가 바이에른 뮌헨 가면서 8천만 유로, 예, 근데 페를랑 멘디 4,800유로, 레알 마드리드 가면서 계속해서 풀백에 관해서는 이적료가 엄청나게 발생해요.
오, 많이 썼어. 클럽 레코드죠. 네.
앞으로도 이런 추세가 좀 이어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풀백이 왜 이렇게 중요해졌는지 한번 과거부터 한번 좀 차근차근 다뤄보려고 합니다.
해야 돼.
그 전에 이것부터 좀 정리해보죠.
네.
풀백이랑 윙백의 차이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혼용해 쓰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정리를 하자면 풀백은 포백에서는 약간 측면 수비수, 뭐 4-4-2나 이런 4에 해당하는 데 쓰는 선수를 말하고, 윙백은 3백에서는 측면 미드필더라고 보시면 이해가 좀 쉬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풀백은 어떻게 보면 수비수고 윙백은 미드필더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윙백의 경우 3-5-2에서 약간 좌우 날개처럼 움직여요.
그렇죠.
계속. 예. 2002년 한일 월드컵에서 송종국, 이영표가 약간 그런 역할을 했었고요. 풀백은 수비가 최우선이에요. 근데 그 다음에 이제 공수를 연결한다거나 뭐 공격에 가담한다거나 이렇게 되지만 윙백은 공격이 우선이고, 예, 그 수비는 3명한테 밑에 3명한테 맡기지만 이제 좀 수적인 약간 열세가 있을 때 내려와서 수비해 주셔서 5-3-2를 만드는 그런 게 바로 윙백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미드필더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풀백에 앞서서 만 기자가 이제 얘기했지만 진짜 인기가 없던 포지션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1930년대 이제 현대 축구 포메이션 시초라고 하는 WM 포메이션에서 출발했는데 원래는 센터백보다 더 처졌어요.
맞아요. 이렇게. 예, 예.
그러니까 위에 하프 센터가 있었고 밑에 이제 풀백 둘이 있었는데 위에는 그나마 이제 볼도 만져 공격도 했는데 풀백은 그냥 자기 자리만 지켰어요. 이제 그러던 존재였는데 1960년대 이제 헝가리에서 이제 포지션 체인지 개념이 등장했고요. 이게 이제 브라질로 넘어가면서 포백과 이제 지역 수비를 혼용하는 4-2-4 시스템이 탄생했는데 이러면서 이제 센터백 둘이 있고 좌우 풀백이 자리하는 현대적 형태가 되면서 풀백들의 이 공격적 역할이 좀 부각되기 시작했습니다.
네.
1970년대 이제 브라질의 전설적 풀백이었죠. 카를로스 알베르투가 이제 지금 현대 축구 이제 하프윙처럼 움직이고 playmaking도 하고 현대적 풀백의 시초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다가 이제 1990년대 접어들면서 약간 압박 축구가 뛰어들죠.
맞아요. 예. 음.
그러면서 이제 중앙을 확실히 지켜야 된다.
음, 음,
예, 그게 약간 축구의 기조가 되면서 기존의 약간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 10번 역할하던 선수의 창의성에 의존하던 득점 패턴이 더 이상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음, 맞아요.
그래서 측면을 어떻게 좀 활용해보자.
음,
그래서 이제 풀백들의 역할이 좀 더 중요해졌고요. 약간 단순하게 윙어의 공격만으로는 측면을 좀 허물기가 힘들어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풀백들이 얼마나 잘 지원해 주느냐가 어떤 해당 리그의 우승이라던가 해당 대회의 약간 우승을 좌지우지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음, 맞아요.
1990년대 대회를 보시면 그 윙백 또는 풀백이 강했던 그 팀들이 대부분 우승했죠.
전부 다 우승을 했죠. 네.
1994년 미국 월드컵에선 브라질의 조르지뉴와 브랑코, 그리고 1998년 프랑스 월드컵에선 프랑스의 리자라쥐랑 튀랑이 버티고 있었습니다.
음, 음, 맞아요. 이 철의 포백이라고 불렸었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기조가 2000년대 들어서 점점 더 좀 심화가 돼요. 그러니까 풀백의 능력이 더욱 강조되는데 특히 이때부터 이제 우리가 최근에 엄청 얘기를 하는 벤투 때문에 후방 빌드업이 강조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풀백이 그 전까지 이제 오버래핑하면서 이제 윙어들을 지원해주는 수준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공격 작업의 중심으로 떠오르는데 그러니까 수비형 미드필더가 센터백 가운데로 이동하고 좌우 윙백이 넓게 올라가 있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프윙 형태로 전진해서 볼을 받는데 앞서 언급한 대로 이제 중앙 쪽이 너무 밀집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여기에다 볼을 주자니 여기는 압박을 바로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측면 쪽에 볼을 줘서 자유롭게 이제 좀 그나마 편하게 공격 전개를 하라고 이제 하는데 그 출발점이 결국 이제 풀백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과거 풀백들이 스피드나 활동량 뭐 이런 운동 능력이 강조했다면 이제는 머리까지 센스까지 좋아야 되는 게 현재 풀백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필립 람이라든지 뭐 다니 알베스 같은 이제 플레이메이커형 풀백들이 이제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돈 많이 줘야 돼요.
그러니까요.
예.
<laughs>
최근 풀백이 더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죠.
어, 어.
그래서 특히 과르디올라, 이 맨시티 감독 같은 경우에는 풀백 굉장히 잘 활용하는 감독이잖아요.
음. 아, 그렇죠.
예, 풀백을 뭐 센터백 자리에 두거나 아니면 중앙 미드필더까지 올려서 뭔가 다양하게 활용하는 전술을 쓰고 있는데, 여기는 뭐 포체티노나 알레그리나 약간 콩테도 이런 전술을 굉장히 잘 사용합니다.
음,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풀백들이 이 미드필더 숫자 싸움에서 조금 도움이 되기도 하고, 예, 이선의 공격을 또 지원하기도 해요.
음, 음, 음.
예, 특히 이제 3백이 최근에 다시 조금 좀 올라오기 시작했는데 이때부터 이제 풀백의 활용도가 더 높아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센터백 만약에 3명을 뒀을 때는 그 중에 1명을 풀백으로 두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얘로 하여금 계속해서 올라갔다 내려와라.
그렇죠.
예, 그러다 내려와서 수비 가담하고 올라가서 공격 가담하고, 그러니까 이게 전술이 뭐 처음에 시작할 때가 전술이 중요하지 중간 하프타임 이후의 전술은 사실 포메이션이 중요하지 않을 정도로 좀 다양해졌습니다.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쓰리백이 원래 우리가 그전에는 이제 센터백이라고 하는 전문 수비수만 3명이 박혀 있어서 사실상 공격 작업에서는 도움이 안 되는데 수비할 때는 뭐 그 형태로 유지가 되지만 공격할 때는 올라가 버리면 이제 둘만 남게 되고 숫자 싸움 하게 되고 계속 머리를 쓰게 됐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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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아요. 네.
근데 이 머리가 회전되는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풀백인데 이게 아마 이것 때문에 그럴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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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하프 스페이스 활용.
야,
이제 현대 축구의 이제 화두인데 예, 하프 스페이스가 이제 축구장을 5등분을 하게 되면은 여기 측면이 있고 가운데가 있잖아요.
용어 막 나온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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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 사이 공간을 이제 하프 스페이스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측면은 결국에는 이 가운데까지 거리가 머니까 높이 띄워주는 크로스를 할 수밖에 없고 가운데는 또 집중돼 있다 보니까 힘들잖아요.
음,
그러니까 요 사이 공간 조금이라도 골대에 가까이 가자 요 개념으로 접근한 게 이제 하프 스페이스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측면을 기반으로 한 이제 공격수들 호날두 같은 이제 이른바 이제 가짜 7번들이 좀 득세하게 되는데 얘들이 이제 포메이션상으로는 이제 윙어의 자리에 있잖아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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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사이드가 아닌 이제 하프 스페이스에 주로 움직이고 그 자리에서 이제 골을 직접 노리고 이제 cutback이나 컷인 같은 걸 하면서 이제 득점을 하는데 그때 이제 여기가 비게 되잖아요.
음, 음, 음,
그걸 바로 이제 풀백들이 채워주거든요.
음, 음, 음.
요새 이제 그런 형태로 운영되는 게 많습니다.
그냥 전술이 얼마나 발전했냐면 예전에는 그 가로로 나뉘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파이널 서드라 그래서 예, 그 지점을 노려야 된다고 얘기했는데 지금 이제 세로로 또 나눠요.
어, 어, 어. 음, 맞아요, 맞아요.
<laughs> 하프 스페이스 나오고.
아, 요새는 뭐 존 뭐 14라고 해가지고 이것도 나눈 거 숫자도 해서 또 하더라고요.
예, 또 나눠.
예.
<laughs> 축구선수 못해. 머리도 좋아야 돼. 그다음 위르겐 클롭 리버풀 감독 같은 경우에는 풀백들의 공격력을 아예 극대화시키는 전략으로 작년에 이제 챔피언스 우승을 했고 올 시즌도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앞두고 있었죠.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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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완전 탈바꿈 시켰습니다. 풀백의 역할을. 특히 마네, 피르미누, 살라 이 마누라 라인이 약간 그 나란히 서고 있지만 사실 중앙 쪽으로 좀 몰리는 경향이 있잖아요.
음. 맞아요. 네네.
번갈아 가면서 중앙 올라갔다 내려왔다가 하는데 이때 이 측면을 아예 그 두 선수한테 맡겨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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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로버트슨과 아놀드. 예. 그 두 선수가 엄청나게 올라가서 사실상 윙어와 같은 그런 역할을 하죠.
음. 맞아요.
그 맨유의 옛날에 뭐 좌익수, 베컴처럼 이 두 선수 밑에 받쳐주는 선수가 있었잖아요.
음, 어, 맞아요.
예, 근데도 이 선수 뒤에 받쳐주는 선수가 없는데도 거기까지 올라가서 크로스해서 어시스트 때리고 뒤에 내려와서 수비도 하고.
어, 어, 어,
예, 그래서 이 최근에 두 선수 뭐 어시스트 합치면 뭐 30개 넘을 거예요, 시즌당.
맞아요.
예, 그 정도로 이 풀백의 덕을 보고 있는 팀이 리버풀이고 그걸 제일 잘 활용하는 감독 중에 하나가 클롭이 되겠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풀백들이 점점 더 공격수처럼 움직이는 움직임이 많아지는데 사실상 풀백이랑 윙백의 경계가 좀 없어진다고 봐야 돼요.
네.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아스날 같은 경우 최근 이제 부카요 사카를 왼쪽에 두고 바이에른 뮌헨은 알폰소 데이비스 왼쪽 풀백에 두고 이제 공격력 극대화시키는데 사카랑 데이비스 모두 측면 공격수 출신이거든요.
잘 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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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 선수들 후방에 배치해서 자유로운 상황에서 압박이 없는 상황에서 이제 속도를 올려서 공격할 수 있게 하는 건데 사실 과거에도 이제 공격수 출신들을 풀백에 두는 실험이 많았잖아요.
음.
뭐 애슐리 콜 같은 경우에도 공격수에서 이제 수비수로 탈바꿈한 경우고.
네. 음,
근데 이제 콜은 워낙 수비력이 좋긴 했지만 공격수들을 측면 수비로 뒀을 때 문제가 됐던 게 결국 수비잖아요.
네. 음,
상대 윙어한테 털릴 수밖에 없는데 최근에는 이들한테 이제 그걸 안 맡기는 거예요.
음,
야, 니는 공격해.
음, 음,
대신에 다른 식으로 메꿔줄게.
음,
그러니까 이제 아스날 같은 경우에는 자카가 이제 사카 자리를 완전히 메워주고 되는 거고.
음. 자카사카. 예, 예, 예.
그렇죠. <laughs> 이제 이런 식으로.
음,
그러니까 리버풀 같은 경우에도 로버트슨과 아놀드가 올라가는데 그 자리를 파비뉴가 다 메꿔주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전술적인 약속을 통해서 이들의 공격력을 극대화시키는 이런 형태로 좀 운영되고 있고요.
음. 야, 옛날에도 레알 마드리드에서 그 칼로스가 올라가면 그렇게 메꿨었죠.
맞아요.
콘세이상이랑 마케렐레가.
맞아요. 예, 맞아요.
예.
이제 그게 좀 더 이제 전술적으로 완성도가 높아지고 있는 게 현대 축구고 하나 더 주목할 게 있어요.
아, 그렇죠. 예, 예. 음.
저희가 이제 반대발 윙어라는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오, 반대발 풀백.
반대발 풀백이 최근에 조금 트렌디하게 떠오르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윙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반대발을 둬도 이게 대각선 침투하고 대각선 슈팅 때리기 좋으니까 호날두는 오른발잡인데 왼쪽에 쓰고 메시는 오른발잡인데 왼쪽에 쓰고 막 왼발잡인데 오른쪽에 쓰고 이런 식으로 쓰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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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풀백은 이제 수비를 해야 되니까 수비를 이제 시야를 보고 하는 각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정발을 쓰게 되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물론 이영표처럼 오른발잡이 왼쪽 풀백도 있긴 하지만 왼발잡이 오른쪽 풀백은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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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극히 드문데 최근에 이제 과르디올라가 이제 풀백을 중앙 쪽에 배치하잖아요.
네.
미드필드를 강화하기 위해서.
음,
그러니까 요렇게 올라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요렇게 대각선으로 들어가기 편하니까 반대발 풀백을 두는 거예요.
음. 야,
그러니까 이게 조금씩 수면 위에 드러나면서 현대 축구에 좀 새로운 또 좀 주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네. 음. 좀 전에 이영표 그 해설위원 얘기도 했는데 시기를 좀 잘못한 것 같아요. 지금 나타났으면, 예, 예.
훨씬 비싼 가격에.
지금 나타났는데 PSV 아인트호벤에서 그때 활약을 재현한다면 맨시티 난리 날 거예요, 지금.
아, 맞아요. 게다가 이영표는 뭐 이영표 선수 시절에는 수비형 미드필더도 봤잖아요.
아, 네. 네.
그러니까 과르디올라가 원하는 그런 축구를 할 수 있었죠.
음, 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복잡할 수도 있는데 풀백의 전술적 역할에 대해서 한번 총망라 해봤거든요.
음. 다 알아들으실 거예요. 다 똑똑해.
아, 그럼요.
예.
저보다 저희들보다 그죠?
<laughs> 네.
근데 이대로 설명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한번 좋아하는 이야기 한번 해야죠.
네.
최강의 풀백 듀오 한번 꼽아보겠습니다.
가보죠.
뭐 많잖아요. 지금 언급한 뭐 리자라주 튀랑 나왔고, 뭐 브라질의 뭐 카를로스 카푸 있고, 뭐 잉글랜드 애슐리 콜, 게리 네빌.
음. 네. 네.
호르디 알바, 다니 알베스, 바르셀로나도 있고, 뭐 바이에른 뮌헨의 알라바, 람, 뭐 리버풀의 로버트슨, 아놀드 뭐 있는데 누구로 할까요?
네. 바르셀로나. 람, 네.
만 기자는 누가 제일 좋아요?
저는 뭐 듣는 순간 그냥 끝났어요. 그냥 카를로스 카푸.
아, 그래요?
예. 그냥 풀백들의 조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위닝 최강대.
예.
<laughs>
근데 조상님들이 하늘에서 내려와도 지금 실력으로도 브라질 주전 먹을 것 같은 그런.
아, 브라질이 풀백이 약해졌어요.
예, 뭐 보세요. 2002년 월드컵 이후로 우승이 없어요. 월드컵 우승이.
음, 음, 음,
이때가 이제 두 선수의 전성기, 농이었던 시절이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카푸 같은 경우는 카푸가 3살이 더 많긴 했어요.
음,
근데 이제 카푸는 다 갖추고 있었죠. 빠르죠. 많이 뛰죠. 역동적이죠. 이제 별명이 펜톨리노라고 이탈리아 고속열차를 이탈리아 시절에 그런 별명 얻었을 만큼 약간 그런 열차 같은 느낌이 있었고, 근데 영리하기까지 했습니다.
어, 어, 어. 그러니까 오버래핑 타이밍은 카푸가 지금도 최강인 것 같아요.
음.
예, 예.
그러니까요. 나갈 때, 뭐 체력 막 낭비 안 해.
맞아요.
나갈 때 안 들어갈 때 이거 딱 알잖아.
맞아요. 어, 아, 맞아요.
옆으로 뛰는 것도 엄청 그 빠르게 잘 뛰고. 그러니까 어떤 윙어와도 쫄지 않았지만 반면에 그 윙어한테 수비 부담을 준 아마 거의 최초는 아니었어도 거의 드물었어요, 그 당시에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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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선수였죠. 두 명 몫을 했던 선수였고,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이 1994년 월드컵 때 아까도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조르지니로가 있었어요.
맞아요.
예, 브라질을 대표하는 라이트백이었는데 이 선수가 이탈리아와의 결승전 전반 21분 만에 부상을 당해요.
음, 음, 음,
근데 이때 이제 카푸가 백업이었어요.
음,
어렸어요, 카푸가 그때. 근데 들어가서 우승을 시키잖아요. 예, 그때부터 이제 전설이 시작이 되죠.
어, 음,
근데 이제 카푸랑 발을 맞출 반대편에 꼭 누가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예, 이영표 옆에 송정국 있었듯이.
음, 음, 음.
근데 이제 칼로스가 나타난 겁니다. 예, 칼로스도 사실 비슷한 시기에 떴어요. 어린 나이부터 주목을 받았고. 근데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왼발 대포알킥, UFO, 예.
프리킥. 아,
<laughs> 그런 프리킥으로 유명한 선수인데 이 선수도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갖췄죠.
음.
수비도 괜찮고 오버래핑은 뭐 말도 못하고, 예. 슈팅만 잘하는 게 아니고 그냥 거기서 대각선으로 베컴 저리 가라 완전 그 택배 보냅니다.
어, 맞아요. 맞아요. 있어요. 예.
끝나요 그냥.
어,
예, 그걸로 이제 호나우두의 골도 넣었던 그 만들었던 기억도 나는데 두 선수가 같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최강이죠.
지금의 알렉산더 아놀드랑 로버트슨 약간 귀여운 느낌? 귀여워. 어? 귀여워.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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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이에요. 너무 잘했어. 그 10년 넘게 대표팀을 전담을 했었고, 그리고 2002년 한일 월드컵도 우승을 시켰는데 그때 독일이랑 결승에서 이겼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막 그때 호나우두, 뭐 호나우지뉴, 뭐 히바우두, 뭐 3R이 우승을 시켰다고 하지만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 안 하고 풀백이 차이를 좀 만들었다.
히바우두. 음, 음,
예, 당시 독일은 제 기억으로는 측면 수비수가 생각보다 별로였다고 기억하거든요.
음, 음.
풀백이 우승을 만들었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물론 두 선수 굉장히 좋아합니다만 두 선수는 조금 뭐라 그러죠?
네. 네, 네.
직선적인 플레이에 능했다고 해야 되고요.
음, 음, 음,
현대 축구는 이제 곡선적인 플레이라고 해야 되는데 안쪽으로 들어오는 플레이도 굉장히 잘해야 되거든요.
음, 음,
저는 이 계통의 대가는 물론 호르디 알바, 다니 알베스, 로버트스나 앤드류, 아놀드도 있겠지만 마르셀로 카르바할.
음. 네. 음,
레알 3연패 저는 주역은 호날두도 아니고 모드리치도 아니고 라모스도 아닙니다.
음,
저는 의심할 여지 없이 마르셀로 카르바할이라고 믿을 정도로 이 두 선수에 대한 엄청난 팬인데 알베스가 이제 플레이메이커형 풀백의 최고봉으로 되잖아요.
네. 네.
언급되는데 저는 이 두 선수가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르셀로는 개인기가 엄청나잖아요.
네.
거기서 막 뭐 재롱 부릴 정도로 막 창의성도 어마어마하고, 그러니까 왼쪽에서 호날두가랑 호흡을 맞췄는데 호날두가 이제 대각선으로 들어갈 때 이쪽을 완벽하게 만들어준 거예요.
네. 맞아요. 와, 팔렁이면서 막 뛰어가죠. 네.
그러면서 거기서 호날두한테 볼을 연결해 주는 것도 어마어마하게 좋았고요.
음.
동시에 본인이 마무리도 했었고.
음.
그다음에 카르바할은 이선과 연계하는 플레이가 기가 막혀요. 저는 이제 동시에 활동량도 좋아서 침투도 잘하고 수비도 잘했었는데 이선에서 본인이 침투하는 것도 좋았지만 볼을 같이 주고받으면서 만들어주는 과정들, 저는 이게 너무 좋았기 때문에 레알이 자랑하는 호날두, 베일, 뭐 벤제마, 쓰리톱이 살 수 있었다고 저는 확신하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둘이 현대축구 풀백이 가장 큰 롤모델이 아닐까 좀 싶습니다.
음. 그 제가 뽑았던 선수가 모두 브라질이고, 그 마르셀로 브라질리언이고, 예를 들었던 다니 알베스도 브라질리언이에요.
그러네요.
그 당시에는 뭐 계속 이제 후계자가 계속해서 나왔어요. 마르셀로 같은 경우에도 그 칼로스의 후계자잖아요. 그래서 그때 되게 그 큰 돈 아니지만 시즌 중간에 데려와갖고 카를로스가 그랬다죠. 마르셀로가 막 뛰고 싶으니까 임대하고 싶다는데 보내지 마라, 쟤. 얘 괜찮다. 여기서 키우자. 그래서 지금 뭐 10년 넘게 오히려 더 해먹고 있잖아요.
맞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알베스, 마르셀로 쫙쫙쫙 나오다가 요새는 사실 예.
맞아요. 그러니까 브라질 축구가 풀백의 왕국일 수밖에 없는 게 브라질은 전통적인 윙어를 안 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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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4-2-2-2를 주로 썼었는데 그래도 측면 공격을 이제 풀백들이 맡아서 했었기 때문에 좋은 풀백들이 많이 나왔는데 최근에 이제 그 기조가 약해지면서 브라질 축구도 같이 좀 몰락하는 그런 게 분명히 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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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저희가 앞서 언급한 대로 풀백이 왜 중요한지가 브라질로도 잘 설명이 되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예.
아, 뭐 펠리페 루이스 나올 때는 아, 이거 아닌데 브라질 이 정도 아닌데 <laughs> 그런 생각을 하곤 했습니다.
그러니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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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오늘 이제 풀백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아, 재밌네.
예.
네.
저희가 이제 말씀드린 대로 2002년 한일 월드컵 때 우리가 4강 간 게 물론 뭐 당시는 윙백이었지만 이영표, 송종국이라는 다시 볼 수 없는 세계적인 수준의 측면 수비수 때문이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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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제로 근데 한국이 이제 이영표, 송종국, 뭐 차두리까지 떠난 이후 계속해서 이제 국제 무대에서 좀 어려움을 좀 겪고 있어요.
음, 음, 음. 맞습니다. 요새 대회 뭐 경기를 보면 풀백이 약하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예, 그리고 과거에 이제 은퇴한 김동진 선수도 그런 얘기를 했죠. 이제 측면 수비수가 잘 나타나지 않는 것 같다. 이렇게 은퇴 기자회견에서 얘기했던 기억이 나는데 실제 유소년 무대에서도 서로 안 하려고 한다는 그런 분위기가 있다 그래요.
그래요. 네, 맞아요.
예, 왜냐면 돋보이는 손흥민이 되고 싶어 하지, 예, 이영표가 되고 싶어 하는 선수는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지.
근데 하지만 이거를 좀 기술적으로 뭔가 이제 그 계획적으로 조금 좀 키워봐야 되지 않나, 풀백을. 예, 그래야지 한국 축구의 경쟁력도 올라간다. 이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네, 공감하고요.
네.
오늘 이제 풀백에 대해서 여기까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저희가 이제 일일이 다 보니까요.
네.
방송 내용에 대해서 좀 댓글 달아주세요.
다양한 주제 추천도 언제나 환영입니다.
예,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볼만찬 기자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요.
좋아요.